자, 안녕하세요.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 함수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셀에 입력되어 있는 내용 중에 이 비어있는 셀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지난 시간부터 카운트 함수와 관련된 함수를 지금 쭉 한번 알아보고 있는데, 자, 이번 시간에 배울 함수는 count blank라는 함수입니다. 자, 뭐 영어를 해석을 한번 해보시면 알겠지만 COUNTBLANK 함수는, 자, 카운트는 세다라는 함수고 blank는 비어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영어 단어죠. 그러면 이 함수는 비어있는 셀의 개수를 세는 함수겠죠. 자, 그래서 한번 이 화면에 나와 있는 표를 보시면 지금 뭐 이 업체명부터 잔금 항목까지의 내용이 입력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잔금 항목에 비어있는 셀이 있죠. 이 셀의 개수를 한번 구해 볼 텐데요. 자, 이 매출 금액이 있고 입금액이 있는데 지금 예스폼 기프트의 텀블러의 매출 금액은 130만 원이고요. 입금액이 13만 원이니까 117만 원의 잔금이 있고, 자, 지금 세 번째 예스폼 기프트의 욕실 수건의 매출 금액은 84만 원인데 입금이 84만 원이 됐으니까 지금 잔금이 0원이겠죠. 그래서 지금 항목이 비어 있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을 보시면 이제 수금 완료 업체가 지금 잔금이 없는 업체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자, 수금 완료 업체는 지금 눈으로 보기에는 딱 세 군데인 게 확인이 되지만 이것도 지금 데이터가 많을 경우에는 한 번에 눈으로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수금 완료 업체의 개수를 COUNTBLANK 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자, 함수를 입력하는 첫 번째 단계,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다시 알려드리면, 자, 이 셀에서 등호기호, 이퀄 기호죠. 등호기호를 누르시고 본인이 사용을 하고 싶은 함수명을 적어주시고요. 본인이 사용하고 싶은 함수명을 적어주시고, 자, 이 괄호 버튼을 누르시면 그 안에 이제 인수라는 것을 입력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는 그냥 레인지라고 되어 있죠. 레인지는 범위죠. 이 범위를 한번, 자, 마우스를 이용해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F3셀부터 F8셀까지의 범위에서 비어있는 셀의 개수는 무엇이냐, 지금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괄호를 열었으니까 닫아야겠죠. 닫고 엔터를 치게 되면, 자, 수무 완료 업체는 3, 세 군데 업체가 지금 수무 완료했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COUNTBLANK 함수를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냥 간단하죠. COUNTBLANK 써주고 괄호 열고 닫고 범위를 지정해주면 거기에 이제 비어있는 셀의 개수를 구할 수 있다는 거. 자, 이상으로 엑셀에서 비어있는 셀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